안녕하세요. 뉴젠솔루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리뉴얼한 통장거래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통장거래 메뉴에서 불편했던 부분을 개선하여 새롭게 리뉴얼하였습니다. 해당 통장거래 메뉴에서는 기존과 다르게 은행 사이트에서 직접 스크래핑 및 엑셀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먼저 스크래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핑을 하려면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 들어가서 계좌, 카드 등록 탭의 계좌 등록을 클릭하여 등록합니다. 에프 삼 통장 거래 불러오기 클릭합니다. 조회기관과 금융기관을 선택합니다. 금융기관은 멀티 선택이 가능하며 선택한 금융기관을 스크래핑합니다. 계정 과목 통장은 백삼 번 보통예금이 기본 설정이며 수정은 가능하나 삭제는 불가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스크래핑이 됩니다. 다음은 엑셀 업로드 방법입니다. 기존 엑셀 업로드 방법과 동일하며 에스 에프 삼 엑셀 자료 불러오기를 클릭하여 조회기관, 금융기관을 선택합니다. 참고로 엑셀 업로드는 기존 데이터는 그대로 유지하고 없는 데이터만 추가되므로 엑셀 자료의 일시에 시, 분초가 없는 경우 엑셀 업로드가 불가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엑셀 자료를 불러옵니다. 상당 금융기관은 에프 투 코드 도움을 통해 불러온 금융기관 선택이 가능하며 멀티 선택이 가능합니다. 선택한 금융기관은 우측 화살표를 통해 선택하여 조회합니다. 스크래핑 또는 엑셀 업로드한 데이터는 태그 분개 또는 전표 입력한 데이터를 토대로 자동 분개합니다. 태그 분개인 경우에는 노란색 전표 입력에서 자동 분개한 경우에는 연두색으로 반영되며 기존의 월에서 월로만 조회되었던 부분이 일자까지 조회 가능합니다. 불러온 통장 입출금 내역은 수정 불가하며 우측 분개 내역에서는 계정 과목 거래처, 전표만 수정 가능합니다. 계정 과목이 하나 이상인 경우 기존 라인 추가가 아닌 하단에서 계정 과목 추가 및 금액 수정이 가능합니다. 카드 등 사용 여부는 환경 등록 메뉴의 회계 탭의 이십 번 일반 전표 입력 삼만 원 이하, 카드 등 사용 여부 옵션에 따라 삼만 원 이하 또는 삼만 원 이상인 경우 활성화가 됩니다.
금액 옆 구분값은 기재 내용 또는 의뢰인의 체크 또는 체크카드, 신한체로 입력한 경우 체크카드로 인식하여 체크로 반영합니다. 우측 상단 분개 내역에서는 스크래핑 데이터인지 엑셀 데이터인지 출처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크래핑한 경우에는 실시간, 엑셀 업로드 한 경우에는 엑셀로 반영됩니다. 입력이 모두 끝난 경우 에프 육 전표 처리를 클릭하면 일반 전표 입력 메뉴로 전표가 처리됩니다. 참고로 전표 상태가 가능인 경우에만 전표 처리가 가능하며 전표 처리된 데이터는 완료 반영됩니다. 완료된 데이터는 수정 및 삭제가 불가합니다. 완료된 데이터를 수정 및 삭제하려면 일반 전표 입력에서 먼저 삭제해야 합니다. 전표 상태가 제외, 삭제, 중복인 데이터를 전표 처리하려면 전표 상태를 가능으로 변경해야 하며 전표 상태 변경할 데이터 체크 후 씨에프 육 전표 상태 변경 기능키를 통해 변경하거나 한 건씩 변경 가능합니다.